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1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0장 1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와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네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 때에 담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한다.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 또한 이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마찬가지로 바벨론의 심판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12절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오늘 본문 12절 13절 말씀을 보면 이 바벨론에 임하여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제 새벽 본문 말씀에서도 우리가 보았지만 세계 최강대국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에 크게 패하고 점령을 당하고 자신들의 나라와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잃게 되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죠. 전쟁의 주체가 아닌 이 여인들은 수치와 치욕을 당하고 점령을 당한 바벨론 땅은 황폐화되어서 주변 국가들은 이 엄청난 변화와 이러한 몰락에 대해서 탄식하게 될 것이다, 놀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12절 13절 앞에 있는 이 11절에 왜 이렇게 되었는가 라는 그 이유가 명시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가리켜 지칭하는 그런 말이죠. 이전에 유다와 예루살렘이 범죄하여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라고 명했죠. 그런데 오늘 11절에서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게 엄청난 힘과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점령당했고, 그리고 유다인들이 바벨론을 피해 애굽에 갔을 때도, 애굽에 도망하였을 때도 애굽도 또한 점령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셨죠. 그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이방 땅들을 징계하는데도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것을 노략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바로 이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켜 하나님의 것이라, 이스라엘 민족을 너무 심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이 하나님께 권한을 받아서 이스라엘 민족을 징계를 했는데 단순한 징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노략질하고 이스라엘이 당하는 징계에 대해서 비웃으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했다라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한, 능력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적대로 사용을 해야지 내 자신의 즐거움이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바벨론에게 세계 최고 강대국이라고 하는 이 큰 권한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라들을 심판하는 데 사용하신 그 바벨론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니까 그런 부강한 국력을 가지고 강대한 힘을 가졌는데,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받은 권한을 마치 자기의 능력인 것처럼 징계를 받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도를 넘도록 그 권한을 휘두르고 함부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앗수르가 잡아먹고 바벨론이 뼈를 꺾어버렸다. 완전히 짓밟아버렸다는 것이죠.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다른 나라를 심판했던 바벨론이 이제 상황이 완전히 역전이 되어버립니다. 자신이 다른 나라에게 심판을 당하는 그런 처지가 된다라는 것이죠. 앗수르가 먼저 그렇게 했고 또 바벨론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12절 13절에서도 말하였지만 이 바벨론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습니까? 그 나라들 가운데 마지막 광야, 마른 땅, 거친 계곡처럼 될 것이고 주민이 없어서 황무지가 될 것이고 바벨론을 지나가서 보는 사람마다 바벨론이 그러한 바벨론의 완전한 몰락으로 인해 사람들이 놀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이 바벨론에게 행하게 될 이러한 처지나 이런 모습이 꼭 바벨론에게 항복하지 않았을 때 예루살렘이 당하게 될 그러한 모습들을 말씀하신 것과 너무나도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권한을 함부로 휘두른 까닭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죠. 그리고 우리에게 물질도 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손 안에 있다고 해서, 내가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다 내 것이 아니고 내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쓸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물질, 재능, 건강, 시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청지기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함부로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나의 사용하는 이것을 받으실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어떤 10을 주었을 때 이 10을 우리가 마음대로 사용을 하고 우리의 임의대로 사용할 수 있지만 10분의 1을 떼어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먼저 인정하고 하나님의 것임을 생각하고 그리고 10분의 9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고민하면서 우리가 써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이 바벨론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백성들을 결코 저버리시는 분이 아니시고 또 백성들을 위해서 보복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자신의 백성들을 저버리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에 의한 징계는 이 이스라엘이 깨닫고 돌이키게 하기 위함이지 완전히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부모가 자식의 잘못에 체벌을 하고 징계를 할 때 잘못하기 때문에 완전히 망하라고 하는 부모가 정상적인 부모라면은 그러한 부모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 잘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대로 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때로는 징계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그 당한 고난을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럼 바벨론의 입장은 어떻게 되나? 이스라엘 이방인이라서 이스라엘이 아니라서 기회조차 없는 것인가? 이스라엘에 대한 징계가 끝나자 이제 바벨론을 토사구팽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이방이기 때문에 무조건 멸하시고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무조건 다 보호하시고 허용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가면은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누구에게든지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보면 이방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있는 게 구약시대 때 전무후무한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요나서에 나오는 니느웨죠. 니느웨는 이스라엘의 대적이었는데 요나 선지자가 단 하루 동안 전한 이 심판의 말씀에 온 성읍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대각성이 일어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심판을 물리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죠. 자신의 이런 죄악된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의로운 길로 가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죠. 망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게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심판을 예언하는 것은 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의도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오늘 20절 본문을 말씀에 보면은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의 의도가 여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본문 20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아멘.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도 유다의 죄도 찾지 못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당하게 될 이 바벨론을 통한 징계가 끝나고 회복의 약속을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더 이상 죄를 찾지 못하게 될 것이다. 이 모든 징계의 시간들이 죄를 멸하는 그런 죄를 사하시는 그런 과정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죄가 소멸될 때에 비로소 우리가 구원을 누리고 진정한 자유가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게 있죠. 오늘 금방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모든 구원과 은혜가 내가 잘나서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바벨론 심판에 앞서 이 이스라엘을 죄로부터 정화하기 위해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는 것도, 바벨론이 죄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받는 것도, 모든 징계의 시간이 끝나고 이스라엘의 죄가 더 이상 찾을 수 없게 되는 그러한 것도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구원을 은혜를 베푸시는 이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저 겸손하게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꺾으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백성인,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도 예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자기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모습이 없어서 앗수르에게 멸망당했습니다. 그리고 앗수르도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처럼 또 하나님 이스라엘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앗수르 또한 또 멸망당했죠. 남유다도 겸손하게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교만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다가 바벨론에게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한과 능력에 도취되어서 겸손하지 못한 태도로 와 죄로 인해서 멸망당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해야 된다는 것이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비추어 보고 하나님의 뜻에 나 자신을 맞추어가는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이런 청지기의 마음, 이러한 자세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도 또 하나님께 겸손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 모든 것이 있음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겸손의 자세로 임해야 된다는 것이죠. 낮출 때에 하나님께서 높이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유다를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된 이 바벨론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한과 능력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유린했던 그 대가를 치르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고난과 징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을 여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우리를 의로운 자로 겸손히 하나님만 바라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늘 기억하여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늘 겸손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한과 능력이 내가 잘해서 나에게 자격이 있어서가 아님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 교만하고 버림당하고 징계를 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겸손한 자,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여서 늘 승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또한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벨론의 또한 심판을, 바벨론이 당할 심판을 통해서 또한 이스라엘이 또 바벨론을 당하여서 징계를 받은 그런 것을 다시금 돌아보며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권한과 능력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늘 잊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능력과 권한들을 주실 때 하나님 그것을 남용하고 그것에 취해서 내 마음대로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 많습니다. 물질, 재능, 건강, 시간, 많은 것을 주셨는데 하나님, 이것들이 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직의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함부로 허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시간 관리, 물질 관리, 우리의 마음 관리 다 하나님 앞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해주신 것을 낭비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용하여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벨론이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신 그 권한과 하나님 그 능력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데 사용하였더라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을 터인데, 하나님 그것을 정말 그 능력에 도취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 교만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그런 많은 모습으로 그렇게 나아감에 따라서 하나님 그들이 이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정말 예루살렘을 정말 점령하고 예루살렘에게 하였던 그대로 다시금 보복을 당하는 것을, 하나님의 그런 징계를 다시금 받는다는 것을 또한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잘 될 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내 능력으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또 하나님 앞에 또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내가 정결하고 내가 거룩해서가 아니라 내가 어떠한 의롭고 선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만 늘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면 제가 아무것도 아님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삶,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자, 그런 승리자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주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바벨론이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하나님 권한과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하나님께서 내 종 바벨론이라고 불러주셨지만 하나님 그 권한에 취해서 교만하고 정말 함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린하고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노력하는 자, 나의 소유를 노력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돼야 될지 우리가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받은 그것을 우리가 겸손하게 늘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가진 것들이 나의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받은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 내가 또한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내가 사용하는 것이니 우리 안에 있는 청지, 우리 안에 정말 청지기의 그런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 또한 이 마음 관리, 생각 관리, 또한 물질 관리 다 성공해서 오직 승리하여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또한 이루어가는데 우리에게 받은 것을 또한 아름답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겸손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늘 하나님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선한 길로 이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한 하나님 믿고 나아갈 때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는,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만 찾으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가실 때 우리 다음 세대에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예고에서부터 가스펠 청년부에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오직 하나님의 소유임을 자신들이 먼저 인정하며 겸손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다니엘 같이 정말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시는 우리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계속해서 369 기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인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369 기도 진행되는 것에 우리가 또 한마음 한뜻으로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라고 또 함께하여 주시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미션홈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우리 서울로 공동체 성도인들의 사업체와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또한 계속 진행되고 있는 신약 심화과정 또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중보기도 제목으로 우리 주여 한번 물으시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물으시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또한 기도하며 나아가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 이스라엘 세우셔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선포된 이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 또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를 예고에서부터 가스펠 청년부 이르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오직 자신의 소유를 자신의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런 것임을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 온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고난의 때 정말 바벨론 포로 시대에서도 하나님께 순전하게 나아간 다니엘이 하나님께 그렇게 크게 쓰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과 그러한 여건들, 그러한 시대들 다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시대가 아무리 어렵고 정말 더 알 수 없지만 정말 캄캄한 그러한 시대 가운데로 나아가야 되지만 하나님을 붙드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러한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가올 다음 세대와 그러한 시대를 이끌어갈 하나님의 놀라운 용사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정말 세상이 감당 못할 능력의 사람으로 주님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한 369 기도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인과 교회와 또한 나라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369 기도 나아가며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하고 또한 9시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그냥 단지 자리에 와서 왔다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진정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한 마음으로 무릎 꿇고 나아갔을 때 성령 하나님 강력하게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합당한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문을 여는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기도의 능력을 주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열어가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또한 뉴성막과 또한 이런 비전센터 이러한 것들을 다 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막, 뉴성막, 비전센터 열어가신 주님, 하나님 이제는 미션홈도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다가올 그러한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미션홈이 다시금 열리게 될 줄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미션홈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미션홈을 다시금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미션홈이 이 사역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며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우리 청년들을 품고 나아가는 이 사역에 하나님 다시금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시대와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우리가 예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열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서 이 시대의 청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 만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코로나19를 인하여서 고난받는 서울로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그 가정과 사업체를 주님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처한 우리 성도님들의 그러한 아픔과 그러한 어려움들을 주님 지켜보아 주시옵시고 주님 바라보셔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붙들며 하나님 이 시기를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에게 고난은 이 동굴이 아니라 터널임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붙들며 이 시기를 잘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성도님들 가운데 코로나19를 통해서 더 말씀과 더 기도에 더 집중하여서 신앙의 최전성기를 맞고 있다고 간증하게 하는 그러한 간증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 시기가 고난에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가장 가깝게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이 시기가 지났을 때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 안에 다 체화되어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서울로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서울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이 뜻이 임하기를, 이 땅에 임하기를 구하는 그런 자들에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서울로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마음의 소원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소원을 따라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안에 거할 때 무엇을 기도하든지 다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였사오니 하나님 먼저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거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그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개인의 그러한 기도 제목들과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또 다음 세대들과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텐데 하나님 우리가 369 기도 또한 우리가 많은 기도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부르짖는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그런 기도하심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 주님 아버지 주여 간절히 구하니 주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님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기도하며 나가.